이제 요한이서 말씀을 보겠습니다. 오늘은 요한이서를 개관하면서 요한이서 일 장 일 절 이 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장로인 나는 택하심을 받은 부녀와 그의 자녀들에게 편지하노니 내가 참으로 사랑하는 자요 나뿐 아니라 진리를 아는 모든 자도 그리하는 것은 우리 안에 거하여 영원히 우리와 함께할 진리로 말미암음이로다. 아멘. 오늘 기도하는 우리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요한이서는 사도 요한이 요한일서를 쓴 이후에 쓴 편지입니다. 택하심을 받은 부녀와 그의 자녀들에게 편지한다고 돼 있지요. 특정한 부인과 그 자녀들을 말하는 것일 수도 있지만 성경이 교회를 그리스도의 신부로 표현한다는 점에서 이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교회와 성도들을 가리킵니다. 그러므로 요한이서 말씀은 특정한 사람만이 아니라 또 이천 년 전 그 당시 사도 요한 때 초대교회 성도들만이 아니라 지금 이 시대에 말세 지마를 살고 있는 주님의 교회 성도들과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입니다. 요한이서의 주제는 요한일서와 크게 다르지 않고 또 상황도 영혼과 육체를 분리해 생각하는 영지주의 이단이 강하게 영향을 끼치고 있는 상황도 같습니다. 요한이서가 말씀하고자 하는 것을 경자로 시작하는 두 단어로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곧 경청과 경계입니다. 진리는 경청하고 적그리스도는 경계하라는 것입니다. 진리를 경청하는 것은 주의 계명을 순종하여 행하는 것이고 적그리스도를 경계하는 것은 거짓을 상종하지 않고 멀리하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예나 지금이나 진리와 거짓의 싸움은 계속되어 왔습니다. 이 싸움은 인간의 역사적으로도 계속되어 왔고 우리 각자의 인생에 구원받은 이후의 삶에서도 계속 싸워오고 있습니다. 마치 끝나지 않을 것처럼요. 또 진리는 오직 하나이지만 거짓은 수없이 나타나서 진리를 공격하고 있습니다. 마치 거짓들이 이길 것처럼요. 이렇게 싸움이 영원할 것 같고 거짓이 이길 것처럼 보이지만 확실한 것은 이 싸움은 언젠가 곧 끝날 것이고요. 거짓이 아닌 진리가 승리한다는 것입니다. 진리를 따르는 성도, 그리스도에게 속한 교회는 이미 승리했고 승리하고 있으며 승리할 것입니다. 그러므로 비록 진리의 길이 외롭고 험해도 끝까지 담대하고 의연하게 그리고 기쁨으로 걸어가십시다.
오늘 주의 은혜 가운데 강건하고 평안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에게 진리를 가르쳐 주시고 진리에 속하게 하시며 진리의 길을 걸어가게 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 찬양합니다. 이 길에 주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며 이 길 끝에 주님이 기다리고 계심을 믿습니다. 주님을 찬송하면서 이 길 가게 해주시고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게 하옵소서. 계속해서 진리를 경청하게 하시고 거짓과 적그리스도는 경계하게 하사 이 믿음의 길에서 벗어나지 않게 하시고 외롭고 힘들지만 담대함과 기쁨으로 걸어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거룩하고 복된 주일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온 마음을 다해 하나님께 예배하게 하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예배를 통해 영광을 받으시고 우리 각 사람에게 큰 은혜와 평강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우리 영혼과 육체를 건강하고 안전하게 지켜주시고 가정을 평안하게 하시며 일터를 복되게 하여 주시고 적절한 날씨를 주시며 하나님, 이 기후변화 속에 또 폭우 속에 피해 입은 많은 이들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속히 피해가 복구되게 하시며 더 이상의 피해가 나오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아픈 성도들을 지켜주시고 환우들을 치료해 주셔서 깨끗하게 낫게 하시고 회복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의 간절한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해 주시옵소서. 은혜의 주님을 바라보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